살다보면 뭐 헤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아, 헤어짐을 결심했더라도 최소한 쓰레기짓은 하지 말자. 지금부터 심리치료사 쇼레이님의 글을 소개할 테니 귀담아 듣고 이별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자. 잘 헤어지는 법 첫 번째. 상대에게 이별을 떠넘기지 말자. 여러분 스스로가 원한 이별이면서 나쁜 사람이 되기 싫어 상대에게 이별을 떠넘기는, 그러니까 짝이 먼저 헤어지자고 말하게끔 짝을 조종하는 사람이 되지 말자. 본인 스스로가 이별을 원하면 그 책임도 본인이 가져야 한다. 잘 헤어지는 법 두 번째. 관계를 확실하게 정리하자. 헤어질 거라면 확실하게 관계를 정리하는 게 좋다. 그래도 연락은 하고 지냈으면 좋겠어. 가끔은 안부도 묻고 친구처럼 만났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자. 우리 사이에는 아직도 뭔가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여지를 주면 상대는 더 고통스러워질 뿐이다. 헤어질 거라면 관계도 확실히 끝내자. 잘 헤어지는 법 세 번째. 상대를 비난하지 말자. 이별을 정당화하기 위해 상대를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하는 사람이 되지 말자. 먼저 이별을 꺼내는 입장이라 한편으로는 죄책감도 느끼고 한편으로는 이별을 정당화하고 싶은 마음을 이해한다. 하지만 상대를 비난하는 것보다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관계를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낫다. 잘 헤어지는 법 마지막 네 번째. 환승 이별은 하지 말자. 어차피 지금 짝에게 마음이 없다고 다른 짝을 찾아 자연스럽게 이별하려는 계획은 세우지 말자. 상대가 당신을 좋은 사람으로 기억할 수 있게끔 잘 헤어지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을 만나자. 앞에서도 말했듯 뭐 살다보면 헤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잘 마음에 새기고 좋은 이별을 하길 바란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